이번 오 회에서 절망의 끝인 아산 공장에서 한 줄기 희망을 발견한 김낙수 부장의 웃픈 부활의 몸부림을 보여주었죠. 방금 공개된 육 회 선공개 영상은 낙수가 필사적으로 쌓아 올리려던 희망의 모래성이 현실이라는 파도 앞에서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비장미 넘치는 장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선공개 분석을 시작으로 일 회부터 오 회까지의 그의 몰락과 깨달음, 그리고 앞으로 그에게 닥칠 최대 전장의 추측까지 육천 자 이상의 디테일을 살린 긴 호흡의 소설 형식 분석글을 단락 없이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산공장의 안전관리팀 팀장이라는 유배지에서 김낙수 부장은 심강훈 전무의 백팔십이 일의 전설을 발견하며 본사 복귀라는 희망을 품기 시작했어요. 이 희망은 곧 그가 의욕 없는 유배자가 아닌 재기를 준비하는 전사로 스스로를 인식하게 만들었죠. 하지만 그의 이 주관적인 희망이 객관적인 현실과 마주하는 순간은 바로 정성구가 아산공장에 출장 왔을 때였어요. 낙수는 자신을 대기업 부장으로 기억하는 옛 동료 앞에서 초라해진 개밥 주는 유배자의 모습을 들키고 싶지 않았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정성구의 인사차 방문에 자신의 초라한 현실을 숨기려 아산 공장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다며 과장된 설레발을 쳤죠. 이 거짓말은 정성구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겠지만 사실은 스스로를 안심시키기 위한 처절한 자기기만이었을 것 같네요. 이십오 년 동안 성공이라는 껍데기를 온몸에 두르고 살았던 그가 백구에 밥 챙겨주기 같은 일이나 하는 자신의 현실을 인정할 수 없었기에 구태여 허세 가득한 큰 역할 이야기를 늘어놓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드라마는 냉혹하게도 김낙수가 거짓된 희망을 이야기하는 바로 그 순간 공장의 실세인 이주영 반장을 등장시켜 그의 진짜 현실을 들이밀었습니다. 이 반장은 낙수의 설레발을 묵살하고 백구 개밥과 똥글 좀 치워달라며 낙수에게 잡무를 타박했죠. 이 짧은 순간의 교차 편집은 비극적이면서도 코믹한 아이러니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해요. 이주영 반장의 냉소적인 지시는 낙수가 그토록 숨기려 했던 유배자 김낙수의 진짜 위치를 정성구 앞에서 만천하에 폭로한 것이나 다름없었죠. 본사의 핵심 인사였던 정성구는 이주영 반장의 태도와 지시를 통해 낙수가 아산공장에서 안전관리팀 팀장이라는 허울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잡무와 냉대를 받는 투명인간 신세임을 단번에 깨달았을 거예요. 낙수의 큰 역할이라는 설레발이 무색하게 그가 맡은 가장 중요한 임무가 개밥 주고 똥 치우기라는 사실을 옛 동료 앞에서 들키는 순간 김낙수가 필사적으로 유지하려 했던 심리적인 방어막은 와르르 무너져 내렸을 것 같네요. 낙수는 더 이상 자신의 초라함을 숨길 수 없었습니다.
그는 정성구 앞에서 모든 걸 포기한 듯한 표정으로 너털 웃음을 지으며 울지도 웃지도 못하는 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웃음은 그래, 이, 이게 내 현실이다. 내가 이렇게까지 망가졌다는 억울함, 분노, 비참함, 그리고 스스로의 어리석음에 대한 자조가 복합적으로 뒤섞인 처절한 감정의 폭발이었을 것 같아요. 이 장면은 김낙수의 몰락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현실 대면식이자 앞으로 그가 진정한 재기를 위해서는 이 똥 치우는 일조차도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무거운 깨달음을 던져주는 장면이었다고 분석합니다. 김낙수 부장의 이야기는 서울 자가와 대기업 부장이라는 성공의 껍데기가 얼마나 무의미한 것인지를 일 회부터 오 회까지 냉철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일, 이 회에서는 오직 임원 승진만을 바라보며 경쟁과 비교에 매몰된 그의 독선적인 삶과 무리한 실적 압박이 가져온 기가 인터넷 속도 문제의 빌미를 제공하는 모습이 그려졌죠. 특히 아내 박하진과 아들 김수겸의 꿈을 짓밟고 자신의 뜻대로 통제하려 했던 그의 모습은 그가 가장으로서도 얼마나 외로웠는지를 보여주었다고 생각해요. 삼 회에서는 그의 독선이 최악의 결과를 낳았습니다. 유튜버 협박이라는 구시대적인 꼼수가 오히려 양평 무리한 준공건이라는 더 큰 약점을 공개하는 빌미가 되었고, 결국 백상무의 최종 배신과 함께 아산공장 좌천 발령이라는 철퇴를 맞았죠. 이 과정에서 정성구와의 녹취록이라는 최후의 보루를 마련한 것은 그가 완전히 무너지지 않고 재기의 불씨를 남겨둔 유일한 장치였다고 생각합니다. 사 회에서 오 회 초반까지는 좌천된 김낙수가 겪는 극심한 비참함과 현타를 집중적으로 다루었습니다. 이십오 년차 부장에게 주어진 업무는 백구 밥 챙겨주기와 똥 치우기뿐이었고 현장 직원들에게 투명인간 취급을 받는 현실은 그의 자존심을 철저히 짓밟았죠. 하지만 이 절망의 끝에서 낙수는 숙소에 유배일기와 심강훈 전무의 백팔십일 일의 전설을 발견하며 나도 분쇄로 돌아갈 수 있다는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됩니다. 이 희망은 그를 의욕 없는 유배자에서 구내식당 일 등이라는 사소한 목표에도 열정을 쏘는 투사로 변화시켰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백구의 교감을 통해 지름길을 알아내서 밥 먹기 경쟁에서 승리하는 장면은 그가 그동안 무시했던 가장 낮은 곳에서 진정한 깨달음과 도움을 얻기 시작했음을 상징하는 중요한 전환점이었던 것 같네요. 아내 박하진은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로, 아들 김수겸은 불의한 사업에서 스스로 발을 빼는 결단으로 각자의 방식으로 자립을 선언하며 김낙수 가족은 해체 위기 속에서 각자 성장하는 서사를 구축하고 있다고 분석해요.
이제 육 회 예고와 선공개 영상 그리고 기존의 정보를 종합하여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에 대한 추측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 회 예고에서 인사팀이 백상무에게 아산 공장이 다음 최대 전장이 될 것이라고 보고한 내용은 사실상 대규모 정리해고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하는 게 합리적일 것 같네요. 백상무는 자신의 조직 구조조정 실적을 위해 또다시 김낙수 부장을 이용하려 들 것이며, 낙수에게는 아산공장 정리해고 임무를 부여하고 그 대가로 본사 복귀를 미끼로 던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여요. 김낙수 부장은 백상무가 자신을 식사 자리에 부른 것을 보고 본사 복귀의 희소식이라 착각하며 큰 희망에 부풀어 했지만, 정성구 앞에서 자신의 비참한 현실을 들키며 잠시 현타를 겪은 후에도 심강훈 전무의 전설이라는 희망을 놓지 않고 백상무의 지시를 따를 것 같아요. 그에게는 이제 본사 복귀라는 목표를 위해 정리해고라는 비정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도덕적 딜레마라는 새로운 싸움이 기다리고 있는 셈이죠. 앞으로 김낙수의 생존 전략은 다음 두 가지 축을 중심으로 전개될 것 같네요. 첫째는 잔혹한 임무 수행과 녹취록 활용으로 김낙수는 백상무의 명령대로 아산 공장 직원들을 상대로 비정한 정리해고 임무를 수행하려 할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그는 이주영 반장을 비롯한 현장 직원들의 거센 저항에 부딪히며 능력주의 꼰대였던 자신의 과거와 노동자가 된 자신의 현재 사이에서 극심한 혼란을 겪을 것이고, 만약 백상무가 약속을 어기고 그를 다시 버리려 한다면 낙수는 최후의 보루인 백상무의 목소리가 담긴 녹취록을 꺼내들어 백상무에게 반격을 가하고 자신의 자리를 쟁취하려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둘째는 진정한 리더십과 현장과의 연대. 드라마의 메시지를 고려할 때 김낙수는 단순히 냉혹한 임무를 수행하기보다 백구와의 교감과 이주영 단장과의 충돌을 통해 현장의 가치와 인간적인 리더십을 깨닫게 될 것 같네요. 그는 정리해고라는 칼을 휘두르는 대신 현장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정리해고 임무를 피하거나 무력화하는 창의적인 방법을 찾아내고 이주영 반장을 비롯한 현장 직원들과 연대하여 백상무의 부당한 지시에 맞서는 방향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예측돼요. 김낙수 부장의 이야기는 단순한 직장 드라마를 넘어 성공이라는 신화에 중독된 중년 가장이 모든 것을 잃고 바닥에서 진정한 자아와 삶의 가치를 찾아가는 처절하고 끈질긴 성장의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연 그는 이 정리해고 전장에서 승리하여 본자로 돌아갈 수 있을지, 아니면 백구의 친구로서 새로운 삶의 가치를 깨닫고 다른 형태의 행복을 선택할지 앞으로의 전개가 매우 기대됩니다.